아기 사랑입니다. 아기 사랑. 아기 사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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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<laughs> 이 세상에 마른 것들은 가라. 곧 뚱뚱한 사람들의 세대가 올 테니. 아, 안 옵니다. 안 와요. 이 뚱뚱한 사람 시대가 안 옵니다, 교수님. 아이고, 내가 정말 오는 줄 알았어, 오는 줄 알았어. 아니, 너무 슬퍼, 너무 슬퍼, 너무 슬퍼, 교수님. 왜 안 오는 걸까요? 교수님, 교수님 어떻게 다이어트 하시나요?
저는 뭐 평소에 조금 관심을 갖고 있죠.
아, 평소에 조금.
그래서
아, 교수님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테니스를 치는 사람이어서 너무 체중이 늘면 운동하기 힘들잖아요.
아, 테니스. 오, 테니스. 네.
그래서 테니스 칠 정도까지만 다이어트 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아.
꾸준히.
이게 다이어트라는 게 평생의 숙제인 것 같아요.
네,
저도 첫째 때는 금방 빠졌거든요. 원래대로 이제 돌아갔는데 100칼로리 아기 사랑입니다.
네,
쌍둥이는 그렇게 안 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 쌍둥이 엄마 <laughs> 마음으로 그냥 이 몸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서 저도 고민입니다, 교수님.
네, 네.
아, 빼고 싶어요, 교수님.
저도 양호해요, 엄청.
양호해요.
<laughs> 네,
<laughs> 감사합니다, 교수님. 그런데 우리가 이제 다이어트 하면은 여성들에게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.
네,
근데 요전에 이제 내가 다이어트 약을 쭉 먹고 있었는데, 임신이 된 거예요.
네.
그리고 이게 임신이 된 걸 알았을 때 그 다이어트 약이 또 태아한테 영향이 끼치지 않는지 또 궁금하거든요, 교수님.
그렇죠. 예. 사실 저희 이제 마더세이프 전문 상담센터나 또 이 산부인과 클리닉에서도 사실은 이제 다이어트 약을 드시다가 이렇게 임신해서 오신 분들이 꽤 많아요.
네네네. 네. 아, 약을 드시다가.
그래서 제가 경험적으로 보면은 이 체중이 있는 분들이 아무래도 체중이 많으면은 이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나 그런 것 때문에 배란이 잘 안 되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서 체중이 한 1, 2kg만 빠져도 배란이 잘 되는 거죠.
네. 아, 1, 2kg 맞아.
그러면서 이제 임신을 해서 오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엄마들이 걱정하는 것은 그 다이어트 약 때문에 혹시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걱정을 하시더라고요.
네, 그렇죠. 약.
근데 뭐 약의 종류에 따라서 좀 이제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, 약의 종류. 그 약의 종류가 참 궁금해요.
네.
어떤 약을 먹었을 때 이게 또 태아에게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, 혹시 그런 위험한 약이 따로 있는 건 아닌가요, 교수님?
이제 중요한 건 그런 것 같아요. 물론 약도 중요해요. 이제 약도 예를 들면은 뭐 토피라메이트라든가 그런 것은 이제 간질약에 속하거든요.
아, 네네.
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간질약은 기본적으로 이제 기형 발생과 좀 관계되니까 이제 그런 것도 있고, 또 일부 자료 보면은 뭐 시부트라민 같은 이제 그런 약도 이런 뭐 심장기형이나 그런 거하고 좀 관계 있는 걸로 돼 있어요.
아, 간질약은. 네. 네. 네.
근데 다른 약들은 그렇게 많이 이렇게 연구가 돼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뭐 영향을 안 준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뭐 100% 영향을 또 준다고 할 수도 없죠.
네.
그래서 이제 오히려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면서 너무 심하게 다이어트를 갑자기 하는 경우에 이제 그 예를 들면 영양 결핍이 올 거 아니에요.
네. 아, 영양결핍.
이제 임신 특히 초기에 이제 엽산 결핍 같은 거, 이제 그런 게 결핍되면은 이제 엽산에 좀 센시티브한 그런 기형들이 있거든요.
<clears throat> 네네, 엽산.
예를 들면은 무뇌아라든가 또는 언청이라든가 이제 그런 기형들이 좀 더 증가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.
네네네. 네. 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위험한 약들도 잘 기억을 해둬야 되겠네요.
그렇죠. 네.
임신을 하고 나서 내가 몇 킬로까지 쪄도 되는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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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게 또 궁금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뭐 임신을 했는데 요건 좀 과체중이다 라는 것들 몇 킬로까지가 허용, 이거 괜찮습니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?
음, 음, 음.
키로수는.
근데 보통은 그 이제 산부인과 의사 입장에서 대개는 이제 기본 체중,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본 체중이 있을 거 아니에요.
기본 체중에서 예, 예.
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BMI 기준으로 하는데 보통 한 18 정도에서 이제 24 미만 정도를 이제 소위 말하는 기본 체중이 정상 체중이라고 하는데, 그렇고 이제 18 미만은 이제 저체중군에 속하고, 이제 24 이상은 혹시 이제 과체중, 뭐 요즘은 막 30 이상 되신 분들 있거든요.
예, 18에서 24. 예. 네네네. 네.
그런데 그런 분들은 이제 정말 이제 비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.
네네.
그래서 그 본인의 기본 체중에 따라서 체중 늘리는 게 이제 다르고요. 예를 들면은 이제 18에서 한 24 정도 된다.
네.
그러면은 대개는 임신 초기에는 한 12주 전에 입덧이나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빠는 분도 있고, 이제 변화가 없는 분들이 있는데, 이제 그 이후에는 보통 일주일에 한 500g 늘어요.
빠지는 거, 그렇죠. 오히려 빠지는 분. 네네.
그러니까 한 달에 2kg 정도.
500g씩.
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한 13kg 내에 그 정도 늘면 적당하고, 저체중 있는 분들은 한 뭐 15kg 이상 느는 게 좋고, 그리고 이제 과체중인 분들은 이제 10kg 이내.
13kg. 15kg 이상. 네. 아, 10kg 이내. <laughs> 네.
근데 만약에 이제 막 BMI가 30 정도 넘어간다 그러면은 뭐 전체적으로 뭐 한 7kg 미만 그렇게 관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
네네. 네. 7kg 미만.
예.
그렇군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임신하고 나서 내가 살이 찔까봐 너무 염려되는 부분도 있어요. 그럴 때는 이제 가볍게 운동 같은 거 할 수 있잖아요.
네, 예. 네, 예, 그렇죠.
교수님, 이런 요가 같은 거 해도 괜찮을까요?
예. 아, 당연하죠. 예. 물론 임신 초기에는 이제 운동을 하는 게 물론 특별히 제한하지는 않지만 이제 초기에는 뭐 출혈 같은 것도 있고 또 혹시 뭐 유산될까 봐 걱정도 하고 그러잖아요.
네. 맞아요. 출혈 같은 거. 네, 맞아요. 예, 예.
근데 보통 이제 12주 넘어가면 좀 안정기에 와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때부터는 뭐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배를 부딪힌다거나 너무 과격하게 아니면 격투기 같은 뭐 그런 게 아니라면은 뭐 뛰는 거 또는 사이클링 뭐 그런 거 다 괜찮고, 예, 예.
네. 네. 사이클링도 괜찮아요, 교수님?
근데 아, 이제 실내 사이클링.
오, <laughs> 사이클링. 아, 실내 사이클, 실내.
<laughs> 근데 이제 예, 그렇죠.
실내 아닙니다.
이제 그 강도는 보통은 뭐 예를 들면 평소에 한 100m를 달렸다 그러면 한 80m 정도 달리는 정도, 그 정도 강도로 한 80% 정도의 강도를 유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100m. 80. 네. 네, 그럼 가볍게 그냥 운동하는 정도로.
네, 네, 그렇죠.
예, 혹시 충고해 주실 말씀 있으실까요?
음, 뭐 일반적으로 아니면 다이어트 관련.
산모님들한테. 네, 일반적으로 다이어트죠. 우리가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.
음, 음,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 임신 중에 다이어트는 권하지 않아요.
아, 권하지 않습니다.
예, 아무리 체중이 많이 나간 분이라도, 왜냐하면 이제 그 뱃속의 아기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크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영양소도 반드시 공급이 빨리 돼야 되고, 또 칼로리 같은 경우도 임신 중에는 임신 중보다 이제 임신이 진행되면서 뭐 1기, 2기, 3기 그렇거든요.
예, 임신 중에는, 아, 많이 나간 분도. 네. 네네. 네네. 영양소 공급. 네. 네.
그래서 평소에 한 2000 칼로리가 소모된다면은 임신 중에는 뭐 예를 들면은 임신 뭐 1기에는 그대로 유지한다 해도 임신 2기에는 한 200칼로리 더 추가한다거나, 예, 이제 3기에는 한 300칼로리 더 추가한다거나, 이제 그런 식으로 더 이렇게 늘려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.
네네네. 2000 칼로리. 네. 네. 아, 200 칼로리 더 추가. 네. 네, 아, 네, 300. 네.
그래서 다이어트는 기본적으로는 권장하지는 않습니다.
네, 임신 중에는 다이어트를 권장하지 않습니다, 여러분.
예. 음, 음, 음,
예, 그래서 이제 2배가 4배인지 2배인지 <laughs> 모를 때도 있는데요.
음, 음, 음.
교수님 혹시 다이어트로 혹시 사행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<laughs> 교수님, 다! 다! <laughs> 다. 교수님.
조금 좀 생각할 기회를 좀 주면 내가, 어, 좋아요.
아, 그래요. 그럼 교수님 저한테 한번 던져보세요. 네, 다.
다,
다시는 이러기 있기 없기.
이,
<laughs> 없기.
어, <laughs> 트,
트인가요? 트랙을 가볍게 돌아봅시다. <laughs> 교수님, 우리 그거 했었죠.
어떤 거?
구독은 아기 사랑입니다.
구독은? 네.
아, 그런데 교수님 참 오늘 11월 마지막 주예요, 교수님.
예, 예, 예.
그래서 우리 교수님이 약속하신 게 있어요. 10월 마지막 주에 노래 한번 하리라.
이제, 아, 10월에 마지막에 지나갔잖아요.
아직도. 네, 근데 개사를 좀 해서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. <laughs> 11월의 마지막 밤을.
10월의 마지막 밤을.
너무 잘하시네요. 네.
고맙습니다. <laughs> 예, 예, 예,
<laughs> 너무 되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잘하시네요. 그래서 교수님 오늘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
예.
다음 시간에 더 구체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이라든가 저희한테 이제 소식 어떤 게 궁금해요?
음, 음, 음,
이 약을 먹어도 되나요? 라는 거 궁금한 게 있으면 우선 1588 7309로 하셔도 되고요.
7309. 예,
저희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구체적으로 저희가 또 교수님께서 명쾌하게, 교수님 명쾌하게 <laughs> 명쾌하게 <laughs> 명쾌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명쾌하게. 예, 예.
교수님 오늘도 날씨가 진짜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, 교수님.
그러네요.
이제 교수님 이제 몇 세 이런 얘기 물어보면 안 되겠죠?
예. 그럼요.
네.
<laughs>
<laughs> 저는 허벅지살이라고 항상. <laughs> 자, 우리 교수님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.
예, 예,
다음 시간에 또 우리 사모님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예,
교수님 끝인사는 구독은 아기 사랑입니다. 한번 해볼까요?
예, 예, 그러죠.
시작. 구독은 아기 사랑입니다.
구독은 아기 사랑입니다.
<laughs> 아기 사랑입니다.
<laughs>
Love. Baby love. Love. <laughs> 교수님 러브.
네.
<laughs> 안녕. <laughs>
예.
됐어요?